역할로 분하죠. 네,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. 선녀 선옥남의 두 번째 소망의 행우라고 하는데요. 훈훈한 얼굴에 신발까지 고운 신랑 모범생이지만 금금 빼고는 모든 어색한 사당이라고 합니다. 네. 그래서 오른쪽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벌써부터 귀여운 매력이 좀 기대가 되고요. 김금은 과연 누가 할 것이냐를 두고 연출자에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있었는데요. 선녀 문채원 씨는 물론 윤현민 씨와도 색다른 케미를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고요. 세 번째도 해주시겠습니까? 네, 아, 상큼하게 귀요미 상큼할 거니까요. 네, 왼쪽 끝까지 한번 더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우리 서지훈 씨 고맙습니다. 네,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.
네, 정말 감독님께서 저한테 어, 다시 없는 기회를 주신다고 하셔서 정말 감사히 이 작품에 참여하게 됐는데요. 어, 그렇다 보니까 어, 제가 이 작품에 참여하는 태도도 어, 정말 남달라야겠다고 생각을 했었고요. 뭐 그렇다고 그 전작들에서 어, 태도를 잘못했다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예, 그런 남다른 각오를 가지고 시작을 했었습니다.
아, 예, 예.
뭔가 금이가 어, 좀 더 금이답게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. 어, 감독님한테 질문도 많이 해보고 어, 여러 가지로 준비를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